거대한 알과 함께 울고 있는 소녀. 그런데 알이 눈물에 반응을 보이더니 좋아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소녀는 급히 몸을 숨기는데 그러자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 걸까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가족을 가진 소녀 티냐. 그런데 그녀의 앞에 검은 새 한 마리가 나타납니다. 새는 온 집안을 헤집고 다니기 시작하더니 집이 엉망이 돼서야 잡혀주는데 새를 건네받은 어머니는 목을 꺾어버리죠. 이에 놀란 티냐였지만 어머니의 말은 그녀에게 절대적이었죠. 그 이유는 완벽해 보이는 그녀의 가정이 사실은
Onks toi se uusi esittely?
오직 어머니의 블로그를 위해
Mulla ei ole nilkat ojentuneina.
철저하게 만들어진 가짜의 모습이었고
Mä rajaan ne kuvat niin, ettei näy.
이에 티냐는 언제나 부모의 사랑에 목마를 수밖에 없던 것. 그런데 그날 밤 기괴한 수준의 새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이에 홀린 듯 소리를 따라 나온 티냐는 낮에 보았던 새를 발견하는데 새의 고통을 눈치챈 티냐는 어머니에게 배운 대로 새의 숨통을 끊어버리죠. 그런데 다음 순간 둥지 속 알을 발견하고 맙니다. 결국 죄책감에 알을 가져와 버리는데 다음날 학교에서 대회 준비를 하던 그녀는
Lähe jo.
선생님에게
Mä en vaan voi päästää sua sinne kisoihin, jos
최악의 말을 듣게 되죠. 어머니의 실망이 두려웠던 티냐는
Pitäkää hauskaa.
친구들과의 시간마저 포기하지만 정작 어머니의 관심은 그녀에게 없습니다.
Hei.
잠시 후 방에 들어온 어머니는
Mulla on sulle yllätys.
준비한 대회 옷을 건네며
Joskus kato, aikuisilla on sellaisia.
불륜에 대한 이해를 강요하는데
Mut muista.
그녀는 주워온 알에 동질감을 느끼고 있었죠.
Tää tuoksuu.
며칠 뒤 오늘도 행복을 연기하는 가족들. 그런데 동질감을 느끼던 알이 점점 커져가고 있었고 이에 인형 속에 숨기기로 하는데 목표를 위해 더욱 열심히 하던 티냐에게
Se ei voi olla totta.
방해물이 나타나고 맙니다. 완벽한 착지를 보여준 소녀는 몇 주 전 옆집으로 이사를 온 친구였는데
Joo. Otetaan vielä uudestaan.
이에 어머니와 남아 연습을 하는 티냐. 손이 다 까질 정도였지만
Ovet.
Joo, me hoidetaan.
멈출 수는 없습니다. 그날 밤 알은 더욱 커져 있었고 심지어 이젠 태동까지 느껴지는데
Kaikki hyvin.
Mä pidän
허나 이런 기쁨도 잠시.
Voinko mä tunnustaa yhden jutun?
어머니가
Parasta, mitä mulle on ikinä tapahtunut.
새 애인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말을 하며
Ymmärrät sä?
티냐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겨져 버리죠. 이어 이젠 몸집만큼 커진 알에 눈물을 흘리자 앞선 사건이 벌어졌던 것. 끝내 새는 창문 밖으로 도망쳐버리는데
Mitä tapahtuu?
Lintu tuli sisään.
엉망이 된 유리잔해를 치우고 또다시 밤을 맞이하자 임시로 막아놓은 창문에서 거대한 새가 다시 찾아옵니다. 티냐는 겁을 먹지만 새의 호의를 알아차리고 이에 마음이 녹은 티냐는 새를 씻겨주며 교감을 나누죠. 그런데 그때
Mitä sä oikein teet siellä?
이젠 가족에게 숨길 비밀이 생긴 티냐. 그렇게 자장가까지 불러주며 함께 잠에 드는데 옆집 개가 티냐의 잠을 방해하자 개를 물어 죽여버렸죠. 충격에 빠질 틈도 없이 개의 사체를 땅에 묻는 티냐. 그런데 하필 이를 동생에게 들켜버리고 맙니다. 그날 밤 새와 함께 누워있던 티냐에게
Mikä täällä haisee?
Tinja on paska.
Matias yöllä vessassa.
아버지를 앞세운 동생이 찾아오는데
No mitä se on?
Tinja kävi yöllä pihalla.
언뜻 봐도 수상해 보였지만
Jaahas.
개의 피를 다른 것으로 오해한 아버지로 인해 상황은 마무리되죠. 그녀는 이젠 연습까지 빼먹을 정도로 새를 기르는 것에 열중하고 있었는데
Miksi et sä tullut tänään? Tuut sä samaa matkaa?
오래간만에 친구와의 시간이었지만
Voit sä ottaa kiinni tän näin?
죄책감이 그녀를 덮쳐옵니다. 이어서 집에 귀가한 티냐에게
Tadaa!
어머니가 선물을 준비했는데 이를 질투한 동생이
Mitä mä saan? Tää on se naapurin koira.
묻었던 개의 사체를 가져와 공개해버리고 말죠. 이에 자리를 박차고 나온 동생은 티냐의 방에서 무언가 있음을 감지합니다. 이윽고 방을 뒤져보자 새가 반응함과 동시에 티냐의 발작이 시작되죠.
Mitä tapahtuu?
다행히 큰 사고 없이 마무리되지만
Sä et saa tehdä noin!
Kenelle sä puhut?
꼬리가 잡힐 위기에 처하는데
Kunnon. Mitä tää on?
En mä tiedä.
Mitä?
가까스로 새를 숨기는 것은 성공하지만 어머니의 실망을 받게 되고 맙니다.
Mä sanoin jo, ettet saa!
하지만 이미 새에게 마음을 뺏긴 그녀는 크게 모질게 굴 수 없었고 오히려 새해 첫 마디에 더욱 깊은 교감을 느끼게 되죠.
Sanoiko se Alli?
잠시 후 잠에 든 티냐가 또다시 고통스러워하자 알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알리의 목적지는 티냐의 어머니였는데
Äiti! Tinja on
Taas pahaa unta.
다행히도 별탈 없이 상황이 무마되죠. 이를 몰랐던 티냐는 더욱더 알리에게 사랑을 쏟아주는데
Sä oot kaunis.
그와 동시에 교우관계 또한 회복되어 갔지만 어머니의 눈엔 못마땅할 뿐이었고
Joko se teidän koira on löytynyt? Tosi hyvä.
Kiitos.
그녀의 스트레스에 이번에도 알리가
Äiti, käännytään takaisin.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티냐는 이를 원치 않았지만 일이 터지고 마는데 그녀의 속을 모르는 어머니는
Tinja. Niin, että mennään viikonlopuksi Terolle.
주말 데이트를 이야기하고 집에 돌아온 티냐는 알리의 흔적만 보게 되죠.
Alli!
다음날 식사를 하던 티냐는
Lähdetään kahdestaan Teron luo.
대놓고 바람 이야기를 하는 어머니를
Sun äiti on tosi vahva persoona.
동인하는 아버지를 알게 되는데
Se on helppo olla semmoisen kanssa.
내색하지 않으려 하지만 점점 썩어가는 티냐의 속. 그녀는 새로운 집이 너무나 싫습니다.
Ah, terve.
그러나 어머니를 거스를 수는 없는 법.
Mahtavaa kun tulit. Oo vaan ihan niinku kotonas.
최대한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보는데 티냐가 바라는 전부를
Haluatko nähdä sun huoneesi?
Tämmönen pieni prinsessa.
이미 받고 있는 아이를 알게 되고야 말죠. 이에 잠 못 이루며 떨고 있는 티냐. 그때 티냐의 아이 알리가 찾아옵니다.
Ei oo mitään hätää.
다음날 식사를 하던 그녀는
Onks hyvä?
Joo.
의외로 새 애인 테로의
Mä teen. Näin. Oi. <laughs> Hups, oi.
좋은 면을 보게 되는데 다음 순간 잊고 있던 악몽이 그녀를 덮쳐오죠. 엉망이 된 친구는 티냐에게 거대한 공포로 각인되는데
Miksi sä teit sen? Mitä?
알리를 멈추기 위해 자신을 내려칩니다. 그렇게 울다 지쳐 잠들었던 티냐는 눈을 뜨자 자신의 모습과 거의 같아진 알리를 보게 되죠. 직후 테로를 찾아온 티냐는 그와의 짧은 대화에 더불어 어디서도 느껴보지
Kattelin tuota tuolia.
Just näitä kun mun piti oikeastaan tulla ne kisatkin tulossa.
못했던
Kiitos.
친절함을 경험하게 되는데
Eikä sattunut.
Ei.
그 순간 알리의 기척에 급히 달려온 티냐를
Onko sulla kaikki hyvin?
테로가 뒤따라오며
Tinja, avaa ovi! Tinja.
상황은 또다시 망가지기 시작하죠. 결국
Mä pakkasin jo, niin.
티냐는 모든 것을 망쳤다고 결론 지어버리죠. 그런데 이번에도
Et sä oo kamala.
티냐를 감싸주는 테로.
Ehkä sulla on ollut vähän liikaa nyt tässä kaikenlaista.
이에 티냐는 처음 겪는 따뜻함을 느끼지만
Hei vaan! Oot sä valmiina?
아이를 대하는 어머니 모습은
Liian kovaa ääntä piti.
다시 그녀의 마음을 어지럽히는데
Hei hei Helmi.
잠시 후 대회장에 온 티냐.
Tinja.
허나 티냐는 대회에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알리를 느끼던 티냐는 대참사를 목전에 두는데 공에서 떨어져 알리를 저지한 티냐. 아이는 구했지만
Sattuuks tää, Tinja?
Ei.
어머니의 실망을 피할 순 없었죠. 그런데 이것도 모자라
Tero!
Turpa kiinni.
테로가 그녀를 접대하기 시작했는데 그 이유는 알리를 티냐로 오해했기 때문.
Painukaa helvettiin. Tuolla sun tytöllä on jotain todella vakavia ongelmia.
결국 티냐는 또 하나의 좌절을 맛봐야 했고 그보다 더 심한 고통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Mä niin toivoin, että edessä.
숨조차 제대로 못 쉬며
Mitä?
집으로 돌아온 티냐는 자신을 기다리는 알리를 발견하는데
Ei! Älä!
그녀는 이제 알리를 밀어내기 시작하죠.
Mitä sä siellä teet?
이 와중에도 어머니는 블로그 생각에 가득 차 있을 뿐이었고
Hei kaikki! Viesteistä ja tuesta.
Äiti.
티냐는 그런 어머니에게 용서를 비는데 티냐가 샤워를 하는 사이 어느새 방에 들어왔던 알리가
Sä haiset. Mitä sä siellä teet?
어머니의 눈에 띄며 최악의 전개가 진행되기 시작합니다. 뒤늦게 이를 감지한 티냐가 들이닥치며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는데 과연 티냐의 비극은 어떤 결착을 맞이하게 될까요? 영화 부화는 벼랑 끝 소녀의 고통 속 원치 않은 성장 이야기를 담은 작품이었죠. 작품 속 주인공 티냐는 한 사고로 인해 알을 주워오게 되고 그 알을 보며 처음엔 동질감과 위로를, 이후에는 사랑과 믿음을, 그리고 끝엔 분노와 혼란 등의 복잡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 일련의 과정 속 티냐의 감정적 변화를 보는 맛이 정말 일품인 작품이었으며 티냐를 연기한 배우의 연기력이 기대 이상으로 훌륭하여 작품 속 몰입을 크게 유도해 주었죠. 또한 부모에게 학대받는 아이의 심리를 묘사하여 선사하는 소름 끼치는 공포감은 여타 다른 공포 영화와는 궤를 달리하는 부분이 아니었나 싶었네요. 때문에 영화 부화는 잘 만들어진 웰메이드 공포 영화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비슷한 공포의 맛에 질려 새로운 유형의 공포 영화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뷰어썸이었습니다.